사무엘상 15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5장 1절에서 6절. 예, 우리 찾았으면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라임에서 세어보니 보병이 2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10,000명이라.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시키니라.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아멘. 예, 우리 사람들은 누구나 실패를 두려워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는 데는 많은 이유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무엇보다도 한 번 잘못 실패하게 되면 다시 회복하기 어렵다는 그 생각 때문에 그렇게 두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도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얼마든지 있는 것입니다. 이 두려움은 한 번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데 실패하게 되면 우리 하나님께서 다시 서시지 않으실 것 같다는 생각 때문일 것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한 인생처럼 비참한 인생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알아주고 인정해줘도 하나님께서 써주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불러서실 때 그냥 한문 쓰고 소모품처럼 버리시는 그런 분은 아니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사울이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사울을 부르실 때는 블레셋 사람을 치라고 부르셨습니다. 그 말씀이 사무엘상 9장 16절에 있습니다. 그 말씀 보면 사울을 처음 부르실 때 장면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읽어보면 사무엘상 9장 16절을 읽어보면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너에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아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나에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봐노라 하셨더니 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아들 요나단의 도움으로 블레셋을 쳤습니다. 완전히 정리한 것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블레셋을 치기는 쳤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두 번째 큰 사명을 오늘 본문에서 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아말렉을 치라는 것입니다. 먼저 1절을 한번 보십시오. 1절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삼으신 데는 나름대로 목적이 있어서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려는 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사울을 통해서 하시려고 왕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이에 사무엘 선지자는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적 지도자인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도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들에게 말씀하실 때 여러 가지 통로로 사용하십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 하나가 세우신 종들, 곧 영적 지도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할 때, 인생의 안내를 받고자 할 때 영적 지도자들을 통해서 들려오는 말씀을 항상 주의 깊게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 중에는 큐티도 있고 성경 읽기도 있고 성경 암송이나 성경 공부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설교를 통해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읽을 때 왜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직접 말씀하시지 않으시고 꼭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간접적으로 듣게 하셨을까? 직접 말씀하셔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분별하는 훈련이 되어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과 평소 교통하는 삶을 통해 자주 대화하는 연습이 필요하기도 한 것입니다. 또한 우리 인간이 이해할 수 있도록 전달하는 것도 필요한 것입니다. 사울의 경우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연습이 조금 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사울에게 말씀해 주셔도 듣지 못합니다. 그러니 어쩔 수 없이 이제 사무엘 선지자를 보내서 듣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세우신 종들을 통해서 여전히 말씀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2절과 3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2절 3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아말렉을 전부 진멸하라고 하셨습니까? 과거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 말씀이 신명기 25장을 보게 되면 그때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25장 17절에서 19절을 읽어봅니다. 너희는 길에서 나오는 길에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너희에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너가 피곤할 때 너희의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너희에게 안식을 주실 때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와 가나안으로 향하는 도중에 이스라엘을 공격했던 사람들이 바로 아말렉 백성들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또 다른 사람과 달리 공격을 했습니다. 가장 비겁하고 가장 잔인하게 공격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피곤할 때 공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뒤에서 공격을 했습니다. 약한 자들부터 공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가장 괴롭혔던 사람들이 바로 아말렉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이제 이들을 공격하여 진멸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과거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공격한 것은 그로부터 약 500년 전의 일입니다. 이 500년 전의 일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있으면서 이스라엘께 아말렉을 공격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왜 그동안은 가만히 계시다가 이제야 이런 명령을 내리셨습니까? 그동안은 이스라엘이 제대로 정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말렉을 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왕국을 이루고 나라가 강해지면서 아말렉을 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느끼는 것이 무엇입니까? 첫째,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힌 사람들은 언젠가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정도 세월이 지나면 잊어버릴 만도 한 것입니다. 세대가 바뀌었습니다. 사람도 바뀌었습니다. 그냥 묻어놓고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힌 사람들에게 대해서는 이렇게 반드시 심판하시고 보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사람에 대해서도 반드시 징계를 하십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하려는 하나님의 일을 방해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이 안 되는 것은 아니지만 피조물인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일을 방해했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얼마든지 심판받기에 마땅한 일입니다. 그래서 2절은 영어 성경에 내가 아말렉을 처벌하겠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사람들을 가만히 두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심판하시고 보응하셔서 그 대가를 받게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직접 원수 갚는 것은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12장 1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나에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원수 갚는 것은 주님께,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맡기게 되면 우리 하나님께서 알아서 심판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속상하다고 또 억울하다고 자신이 직접 원수를 갚으려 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살아오면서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억울하게 하고 속상하게 하고 상처를 준 많은 사람들, 정말 떠오르기도 싫고 기억하기도 싫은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을 어떻게 직접 해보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다 보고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 맡기게 되면 우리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가장 확실하게 해결하실 것입니다. 아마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묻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원수를 그러면 사랑하라는 말씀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실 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그냥 순종하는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며 용서하는 것은 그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하라고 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용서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면 그 심령에 매여서 내가 자유함을 얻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은혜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함으로, 그렇게 되면 은혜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들아, 원수 갚는 것은 나에게 맡기라. 나에게 맡기고 너는 이런 문제 때문에 세상 살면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 신앙생활하는데 죄책감을 느끼지 말라. 이런 것은 내가 다 해결할 테니 나에게 맡기라. 대신 너는 가서 그냥 용서하고 축복하고 너의 할 일을 하라. 그러면 내가 알아서 다 처리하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당한 것, 속상한 것, 눈물 흘리는 것 다 보고 아시고 계십니다. 과거에 우리 삶에 대해 어떤 일이 있었는지도 역시 다 알고 계십니다. 그야말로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누구의 잘못이고 무엇이 문제인 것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손보기 시작하시면 막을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약 500년 전의 일까지도 이렇게 세세하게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시라면 우리가 한평생 살면서 당했던 모든 것을 다 기억하시고 가장 멋지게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종들의 고난과 아픔, 눈물 그냥 지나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억울한 거, 속상한 거 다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이렇게 아말렉을 치라고 말씀하신 것, 또 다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사울에게 이제 한 번 더 기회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울은 본래 블레셋을 치는데 서시기 위해서 먼저 불렀습니다. 결국 블레셋을 치기는 쳤는데 불완전하게 쳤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바로 요나단의 아들인 요나단의 공로로 이 일을 했던 것입니다. 그것도 또 더 나아가서 요나단을 죽이는 문제로 흩어지는 블레셋을 다 치지 못하고 일부를 살려두었습니다. 그래서 일을 하기는 했습니다만 하나님 마음에 들 만큼 잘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깔끔하게 처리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이번에 두 번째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기회, 다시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기회, 순종할 수 있는 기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를 이렇게 주신 것입니다. 부족함에도 이렇게 일을 맡겨주신다는 것이 바로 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쓰시려고 한다는 것이 바로 기쁨인 것입니다. 아직도 이것은 기대하는 의미요 더 쓰고 싶다는 사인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우리가 일을 잘했으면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는 것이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때로는 잘 하지는 못하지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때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도 이렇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3절을 읽다가 오히려 시험에 드는 분도 있습니다. 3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했습니다. 이것을 읽어보면 좀 잔인하지 않습니까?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면서 너무하지 않습니까? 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왜 이렇게 어린 아이까지 다 죽이라고 했습니까? 우리가 평소에 알고 그리고 믿어왔던 우리 하나님과는 좀 다른 것 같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거기에는 적어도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첫째는 믿는 자들을 위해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 사람들을 남겨놓으면 결국 남겨놓은 사람들 때문에 누가 당하게 되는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남겨놓은 것이 그것이 바로 올무가 되고 가시가 되고 장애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 없애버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과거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떠나오면서 가나안을 향해 갔습니다. 그런데 애굽에서 묻었던 그 우상 숭배의 흔적을 씻어내는데 무려 40년이 걸렸습니다. 그것도 완전히 씻어낸 것이 아니라 부분적으로만 씻어내었다는 것입니다. 이 우상 숭배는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 괴롭혔습니다. 처음에 완전히 씻지 못하면 두고두고 이렇게 괴롭힘을 당하는 것입니다. 죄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한 번 손대면 하나님께서는 아예 처음부터 전부 없애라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다 진멸하라는 이유 첫째는 믿는 자들 위해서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아말렉은 바로 육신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육체의 소욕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데 항상 장애물이요 걸림돌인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소욕은 철저히 다스려야지 그냥 적당히 남겨놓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7장을 보게 되면 모세도 아말렉과 싸운 적이 있었습니다. 이때 모세가 어떻게 승리하였는가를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서 싸우라고 하고 본인은 아론과 훌과 함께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산에 올라가서 이 전투를 보면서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모세가 기도하면 이스라엘이 이깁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손을 내리게 되면 아말렉이 이겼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아론과 훌이 양쪽에서 손을 붙들고 함께 기도해 주어 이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영적인 삶을 방해하는 육신의 소욕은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기도와 순종을 통해서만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산에 올라가서 기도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이겼습니다. 불같이 일어나는 육신의 소욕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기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육신의 생각, 육신의 욕망이 일어나서 나를 넘어뜨립니다. 그리고 시험에 들게 합니다. 그러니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기도에서 타협하면 안 됩니다. 끝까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기도로 잡지 않으면 이런 육신의 욕망은 절대 잡히지 않는 것입니다. 또 기도 말고 또 하나가 더 있는 것이 순종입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명령을 듣고 바로 군사를 소집해서 전쟁터로 나갔습니다. 순종했습니다. 여호수아는 앞에서 싸웁니다. 모세는 뒤에서 기도합니다. 이것이 바로 승리의 비결이었던 것입니다. 육신의 소욕은 이 두 가지, 기도와 순종밖에 이길 수 없는 것입니다. 더구나 육신의 소욕은 하나도 남겨두지 않고 다 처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다시 유혹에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사람이 있다고 봅시다. 오늘부터 담배를 끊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담배갑에 어제 산 담배가 남아 있습니다. 한 갑피만 피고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버리기가 너무나 아깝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래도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 쏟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깝다고 남겨뒀다가 힘들 때 또 다시 생각나서 피게 되는 것입니다. 아예 모든 흔적을 버려야 하는 것이, 지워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담배는 꽁초까지 다 없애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옆에도 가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술이 있다면 다 쏟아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진열장에 남겨놓은 술까지도 다 버려야 합니다. 남겨놓게 되면 언젠가 다시 손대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말렉의 모든 것을 다 진멸하라는 말은 바로 육신의 소욕을 하나도 남겨놓지 말고 다 없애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무자비한 분이 아니십니다. 오히려 정확하신 분이십니다. 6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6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했습니다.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했습니다. 아말렉을 공격하는데 같이 있던 그 겐 사람들에게 미리 기별을 해서 아말렉에서 떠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겐 사람들이 과거 이스라엘 사람들을 너무나 선하게 대접했기 때문입니다. 이것 역시도 500년쯤 된 전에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것도 잊지 않고 기억하셨다가 이렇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하나님께 드린 헌신이라든지 호의는 언제든지 나중에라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때에 못 받게 되면 후손 때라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주의 백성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물 한 컵 대접하는 것도 하나님께서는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반드시 상을 주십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받게 되는 것입니다. 겐 사람들이 베푼 호의는 당대에 돌려받지 않았습니다. 이들이 다 죽고 오랜 세월이 지난 뒤 그 후손들이 다 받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말렉이 멸망하는 중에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 잊어버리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헌신은 절대 공짜가 없습니다. 때가 되면 반드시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는 씨를 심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믿음의 씨를 심고 헌신의 씨를 심고 수고의 씨, 섬김의 씨, 또 선을 행하는 씨, 헌금의 씨 등등 우리가 뿌린 씨앗대로 때를 따라 어느 날 열매가 되어 거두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거둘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 자손들이 또 거둘 수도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뿌린 씨가 반드시 거둔다는 원리입니다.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보상이 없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절대 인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뿌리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언젠가 추수할 때가 되면 지금 뿌려놓은 사람들은 수많은 열매들을 거둘 것입니다. 뿌릴 수도 있고 심을 수도 있을 때 열심히 열심히 뿌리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일을 열심히 하시는 거 주님 앞에 쓰임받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임을 늘 명심하시고 주님 나라에 늘 씨를 뿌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을 살 때 그냥 평탄하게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많은 굴곡이 있는지를 모릅니다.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할 때 그때마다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가 넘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에게 나쁜 것을 행한 사람들에게 대해서도 그 모든 심판과 징계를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못되더라도 또 한 번 기회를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여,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들은 아버지여 늘 주님께서 언젠가는 다 아버지여 보상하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 아버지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친 헌신과 호의는 언젠가 다 열매를 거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원리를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아버지여 뭔가를 다 하려고 하지 말고 모든 것을 다 주님께 맡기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여, 우리가 주님의 일에는 늘 기도와 순종으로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여, 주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귀를 기울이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말씀 순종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아버지 보상을 하시는지도 아버지 눈여겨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 일 아버지 할 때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살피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그 영광을 우리가 다 받아 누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올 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